옳지. 어이구 잘. 길쭉길쭉 다리가 여덟. 아, 이제 자연관찰책을 들을 때가 됐다. 이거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요. 진짜 어떻게 뭘 선택해야 될까.
야옹이다.
코코 누나. 어머 어머 어머.
음.
어머, 뭐 하는 거야?
야옹이다, 야옹. 야옹. 어, 코코.
코코. 오, 맞아.
옳지. 어, 코, 코.
어머, 신기하다. 코코 코코.
어, 엄마가 해줄까? 이렇게 고양이 어, 코코. 서아 말 너무 잘한다.
코코 코코야. <laughs> 이모 때리러 오는 거 아니지? <laughs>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착, 착, 착 이렇게 하는 거야?
이모 해주세요 하는 거야, 서아야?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돼?
코코, 코코, 코코 보러 가자.
어,
응, 코코 보러 가자.
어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코코 보네. 서아랑 코코랑 유튜브도 출연하고 좋지?
<laughs> 코코 어딨어? 코코 데려갈 거야? 어, 소화가 안 된대. 우리 코코 언니, 그지? 우리 코코 언니야. 코코. 고양이 하나 드려야 되겠다. <laughs> 코코.
한다 근데
코코코, 코코.
코코를 알고 있었던 것처럼.
코코, 여기도 인사해주세요, 구독자님. 네. <laughs> 서아도 인사해주세요, 구독자님. 안녕. 어, 안녕. 송송도 인사해주세요, 구독, 송송.
싶어서 온 거 아니야? 있습니다. 야, 이거 가지고 놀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퍼서, 자, 옳지. 자, 고기, 고기. 어이구, 잘 먹네. 어머.
음, 국물, 고기. 응, 퍼봐. 퍼서 먹어봐. 옳지. 자, 이렇게, 이렇게 퍼서. 아, 옳지. 어이구, 잘 먹는다. 국물. 이거 안 먹어? 뭐? 계란? 계란? 계란 아니야? 그럼 닭고기? 닭고기? 어, 닭고기였어? 음, 이걸로 먹어야지, 수저로. 자, 수저로 이렇게 퍼서. 자, 수저로 이렇게 퍼서. 자. 음, 아이고, 잘 먹네. 응? 야! 흥부가 기가 막혀. 앉아, 앉아. 옳지. 호랑이, 곰, 사자, 다람쥐, 고양이. 오늘 고양이 봤지? 코코, 코코, 로, 코코, 코코 누나하고 로 형 봤지? 와, 그거 맞췄어? 대단하다. 와, 진짜 대단하다. 이것도 해봐, 그러면. 이것도. 이거는 어떻게 할 건데? 와! 다시 빼줄게. 슉. 응. 와, 대단하다. 지금은 육퇴를 했고 지금 약간 대대적으로 거실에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아기가 활동하기에 조금 너무 좁은 것 같아서 거실을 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거랍니다. 우와, 우와, 뭐가 되게 많다. 스티커, 씨디도 있어. 블록.
어, 뭔가 바뀌었지? 여기 넣으세요. 옳지, 고맙습니다. 옳지, 나도 비타민 줄게. 아, 물이 좀 차갑다.
물이? 이거 앉을 거야?
가져가. 응, 가져가. 아빠 이거 주세요 해. 어. <laughs> 아빠 주세요 해. 아이고. 응, 가져가서 저기 앉아서 먹어. 어. 맛있어? 반쪽이잖아. 아, 됐어.
알아서 줄게, 줄게, 줄게.
여기다가 딸기 바구니에 담아보자. 여기다가.
붙여.
어이구 잘하네. 이렇게 슉 붙였지?
여기 또 얘도 붙여주세요.
어이구 잘한다. 어.
응.
와, 이렇게 딸기가 자라는 거래. 꽃이 피고 잎이 나서 초록 색깔 딸기에서 빨간 색깔 딸기로 변하는 거래. 그렇게 맛있어, 치즈가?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laughs> 아빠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얘. 그치?
원래 이제 그런 거야. 공- 세상에 공짜는 없어. 이거 먹을 사람? 저요. 주세요. 마지막.
음, 갖고 와. 이제 아빠 힘드시대. 또 해. 응, 이제 아빠 힘드시대.
이제 코 잘까? 코 잘까? 아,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아, 고마워. 사랑해줘서. 응, 어떻게 볼래? 봐봐. 카메라. 카메라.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어. 엄마, 사랑해. 오늘도 고마워. 아. 송송이는 이제 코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 굿밤해요. 응? 왜 자기 싫어요? 응? 자야지. 응? 송송, 일어나. 오징어 다리가 세 개 나왔지요. 무엇을 할까요? 어, 문어는 있다. 헉! 문어야! 어디가? 오징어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어. 어? 문어야. 슈. 문어야 어디가? 헉! 그느적 그느적. 어? 문어다. 으악! 으악! 문어다. 주머니처럼 둥근 몸통에 길쭉길쭉 다리가 여덟. 문어야 어디가? 따라가 볼까? 오. 어? 펭귄은 여기 있지. 펭귄. 어? 펭귄이다. 펭귄이다. 얘가 펭귄. 어? 똑같다. 똑같지? 펭귄? 어, 귀여워. 펭귄. 어, 볼까? 그래. 짠. 우리는 펭귄 가족. 여기는 하얀 얼음 땅 남극이야. 우와, 펭귄. 오, 얘다 펭귄이다. 그지? 얘가 펭귄이야. 어, 세상에서 가장 추운 이곳에 황제 펭귄이 살아. 엄마랑 아빠랑 아기 펭귄들이 와글와글 모여 살지. 응, 그저 펭귄이야? 어, 펭귄, 오징어, 어, 오징어, 오징어, 펭귄. 펭귄은 너무 가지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지금 찢어지게. 하나, 둘, 야!
지금 송송이는 십육 개월이고 십오 개월에서 십육 개월로 넘어가기 직전에 드디어 자연관찰 전집을 드렸어요. 가을에 그 동물원을 갈 계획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동물원을 가기 전에 동물원에 있는 이제 동물들, 이런 동물들을 좀 미리 보여주고 가면 좀 더 재미있고 흥미롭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원래 드릴 계획이었어요. 근데 언젠가 송송이가 같이 산책을 하다가 그 지나가는 강아지를 보고 이렇게 포인팅을 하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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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예요. 자, 이제 송송이도 물체에 대해서 뭔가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구나. 이게 동물을 보고 반응한 적은 사실 좀 처음이었어요. 아, 이제 자연관찰책을 들을 때가 됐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돌 지나고 한 십오 개월에서 십육 개월 때부터 자연관찰 전집을 드리는 게 좋고, 그리고 한 이십 개월 때? 이십 개월 때쯤에 창작동화책을 드리는 게 좋고, 두 돌쯤 됐을 때 어, 생활동화책을 드리는 게 좋다. 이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자연관찰 책을 이제 슬슬 알아보자. 자연관찰 전집 유명한 곳이 정말 딱 두 곳 있더라고요. 우리가 여기 여기 하면 딱 알만한 그런 전집 브랜드. <laughs> 옷을 엄청 비교했어요. 심지어 저는 아무리 고민을 해도 이게 잘 결정이 판단이 안 서서 같은 곳을 두 번씩 상담을 받았어요. 또 지인들한테도 물어보고 인친분들한테 혹시 어떤 거 드렸냐 음, 물어보기도 했고. 그래서 자연관찰 전집을 결정한 곳이 그레이트북스의 놀라운 자연, 놀자를 드렸습니다. 이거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요. 진짜 어떻게 뭘 선택해야 될까. 비교했던 타사랑 결정한 그레이트북스의 놀라운 자연이랑 둘 다 너무 좋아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르거든요. 자, 이거는 진짜 엄마 취향이겠다. 약간 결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개인적인 의견이다 보니까 그냥 어느 정도 참고만 해주시고 직접 가서 비교를 해보시고 한번 봐보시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직접 보여줘보고 그 반응을 보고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레이트북스의 놀자를 선택한 이유를 <laughs> 계기를 어, 말씀을 드리자면, 놀라운 자연 같은 경우에는 보드북이 열다섯 권, 그리고 페이퍼북이 육십오 권 해가지고 총 팔십 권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구성품으로 블록북, 낱말카드 들어가 있고, 그 외에 이제 워크북 같이 이렇게 스티커 띄었다 붙였다 하는 약간 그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동요, 씨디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자연관찰책은 퀄리티가 워낙에 높고, 그리고 이제 이 권수 자체도 워낙에 많기 때문에 어, 좀 다른 전집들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다. 일단 그레이트북스랑 타사를 좀 비교를 하면서 어, 좀 중점적으로 봤던 건 종이 질. 일단 지금 송송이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는 모든 책이 다 보드북으로 되어 있는데 이 자연관찰 책은 보드북과 페이퍼북이, 그리고 심지어 페이퍼북이 비중이 더 많기 때문에 아기가 과연 이 종이책을 볼 수 있을까? 약간 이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어차피 찢어지고 구겨지고 아마 애기들 입에 들어가고 하는 건 매한가지긴 할 텐데 저는 손이 베일까봐 이 종이의 질이 얼마나 좋은지를 좀 확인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종이도 종이 나름인 것 같아서 어느 정도의 그 두께감과 그리고 이렇게 넘겼을 때 그 부드러운 정도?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레이트북스가 좀 더 종이가 두껍고 좀 부드럽게 잘 넘어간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정말 엄마들마다 느끼는 게 다르더라고요. 아는 애기 엄마는 오히려 또 타사가 두께감이 있고 부드러웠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서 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릴 건 어, 지금 자연관찰을 시작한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이북을 먼저 보여주기보다는 이 보드북을 먼저 보여주면서 조작북으로 되어 있거든요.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종이북으로 넘어가는 게 좋다. 그리고 가독성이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아기한테 읽어주는 거다 보니까 좀 잘 읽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타사에 비해서 글밥이 좀 적어요. 근데 글밥이 적다는 거는 정보가 조금 더 적어요. 아무래도 글밥이 좀 적다 보니까 이게 보기에도 술술 읽히고 좀 그렇더라고요. 제 기준. 아기한테 읽어주기가 좀 편한 느낌? 이 그레이트북스 같은 경우에는 일곱 살까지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타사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그 뭔가 정보성이 탄탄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 놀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그 일러스트가 좀 가미가 많이 되어 있어요. 물론 실사도 있긴 한데 실사랑 일러스트랑 좀 많이 가미가 되어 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기한테 좀 다가가기가 쉽다고 느꼈거든요. 여태까지 그림만 보다가 뭔가 이 동물의 실제 사진을 보면 조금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그 일러스트와 뭔가 같이 이렇게 어우러진 느낌으로 다가가면 좀 더 아기가 친근하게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이 글의 표현이 좀 더 정서적인 느낌? 좀 더 뭔가 다정한 느낌? 근데 저는 원래 그 이 베베코알라랑 도레미곰을 드릴 계획이 있었어요. 아기 시기가 되면은. 확장성이라고 해야 되나? 연관성?
책류가 이 책과 같이 읽기 좋은 책을 같이 보여주더라고요. 이 자연관찰 책이 진짜 좋다고 느꼈던 게 어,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아기들의 책을 보면 대부분의 주인공이 동물이란 말이에요. 뭐 주인공은 아니더라도 그 서브 주인공이라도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책을 읽다가도 여기에 강아지가 나오면 강아지가 왜 짖을까? 강아지가 어쨌을까? 저쨌을까? 하다 보면 자연관찰에서 강아지 책을 뽑아와서 같이 아 이래서 강아지가 이랬구나 약간 뭔가 이런. 근데 이 놀라운 자연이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구성품으로 있는 블록북 그리고 낱말 카드가 실사가 아니고 일러스트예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긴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가방 메고 갈 거야? 어린이집 갈 거야? 아, 암.
오, 발라서 먹으면
맛있어요? 어? 어? 생선이 짭조름하다. 어? 삼촌, 삼촌 뭐 먹어 지금? 봐봐, 할아버지하고 삼촌하고 진짜 맛있게 먹지. 다 맛있게 먹어야 돼. 아? 아, 할아버지.
뜨겁다니까.
아. 아, 뜨거워. <laughs>
뜨겁다니까.
엄마 국물 줄게. 국물.
아빠 먼저 해줄게.
음. 음. 음, 맛있다. 박수.